깔끔하게 이깁니다. 자,
시험하려 들지 마시오.
그치. 그렇지, 그렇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래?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어허, 역시 충다운 설명이야. 그래. <laughs> 저 와서 우리 뭐냐 <clears throat> 형 이쪽 와서 강의 한번 해주고 가. 여기 그 초대석을 또 하거든. 이게 콘텐츠가 있어. <laughs> 이번에 야스오충 콘텐츠를 해야겠다. 그래가지고 너가 와서 이거 한번 템트리와 룬을 강의를 해주고 그걸 영상을 내 유튜브에 올릴게. 뭐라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형 원래 잘하고 <laughs> 이제 아 좋아. 자 보자. 그렇지. 이 구간 어떤가 내려왔는데 올라가지 못하겠다. 여기 <laughs> 너무, 여기는 무슨 늪이야, 늪. 늪인데 여기는 어떻게 나올 수가 없는데. 그렇지. 못 올라가지 이거는. 좋아, 좋아, 좋아. Hard leash 부탁해요. 자, 좋습니다. Wow, leash 엄청나게 하드하게 해줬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자, 보겸아, 여기서 중요한 게 바로 이거야. 바위게 싸움이야. 바위게 싸움. 여기서 이기면은 게임 이기고, 이 바위게를 못 먹으면은 지는 거야. 과연. 좋아. 4, 4, 3, 3. 이것도 스택이니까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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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먹자. 이거 좋아. 좋아. 이쯤 되면은
퍼스트
갑니다. 오, 좋아. 2렙 게임. 좋아. 좋아, 좋아. 이쯤만 하고 빠집시다. 아, 이거 안 맞을 수 있었지만 맞았고요. 뭐야? 뭔데 이거? 어허, 다행이다. 포토 안 맞았다. 아, 2렙 캥 이렇게 잡으면 좋았는데 아쉽다, 아쉬워. 뭐야, 뭐야? 왜? 뭐야? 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허. 거기서 잡혀버리면 어떡하니? 아, 그래? 잘했어. 좋아, 좋아.
네, 그렇죠. 3, 2, 1 땅 가고. 아니, 왜 자꾸. 야, 살았다. <coughs> 이게 그냥 나서스는 여기서 이제 쓰레기라는 게 증명이 되는 거죠. 하지만 템트리로 극복을 하는 거예요. 좋아요. 좋아. 좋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요. 쇠약이 없죠. 한번 끌 수 있나요? 끄나? 아유, 못 끄다, 못 끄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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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한 번 더? 아, 아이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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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레쉬야. 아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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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하하. 자, 보게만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laughs> 네, 서스가 좀 힘들긴 해. 근데 뭐 형은 나서스를 사랑하니까
미래를
항상 연구를 해야 돼. 이쪽 형은 또 나이가 있어가지고 피지컬이 좀 안 좋긴 한데, 너희들이 이거 하면은 내 템트리로 하면은 잘할 수 있을 거야. 아이고, 이거 스택인데 아깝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 와, 좀만 더 하면 나 따라오겠다. <laughs> 형 따라오겠는데? 좀만 하면? 블루 먹었죠? 역시 뺏긴 걸 알았지만 갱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벗을 풀었으니까. 풀었나? 안 풀었구나. 뭐야? 그래? 좋아, 좋아. 아니, 아이고야, 얘들아. <laughs> 어허. 그래, 다른 라인 가서 좀 도와주면 되겠다. 그래. 그것도 좋은 방법이고. 2, 1. 태그 항상 꼼꼼하게. 태그 항상 꼼꼼하게 쌓아줘야 합니다. 녹화 중에, 녹화 중. 오케이. 당연하지, 당연하지. 이거 바로 올린다. 이 판은 이길 것 같아.
강타 7, 6, 5, 4, 3. 일로와. 오케이. 3. 얘 딱 맞춰서 QQ! 짱! 하고, 바위게 싸움이 정말 중요해요. 아, 이거 어딨나? 아, 여기 있구나. 우리 선호 여기 있구나. 그래야 될 것 같은데. 뭐. 아, 나는 나서스가 너무 좋다. 아, 난 정말 이러니. 아, 나는 진짜 나서스를 처음에 배울 때 나서스를 해가지고, 그 우리 처음에 아이디 만들면은 그 챔프 할 수 있는 거 막 랜덤으로 골라지잖아. 그때 나서스가 있었지. 그때 이후로 얘를 놓은 적이 없어. 4, 3, 2, 2. 아하. 저 잡혔으면 끝났다. 나. 아. 우와, 우와, 안 돼! 처형은 안 돼! 아, 처형은 안 돼, 처형은 안 돼. 처형은 안 돼. <laughs> 죽을 뻔했죠. 시작부터 좋은 챔프였죠. 오, 너무 욕심을 부렸구나. 집을 한번 갔었어야 되는데. 그래, 리신.
영겁의 시간이 순식간에 지나가는구나.
리신 나 때문에 못 오죠. <laughs> 와, 뭐야. 세트 그래? 봇 한번 가야겠다. 라인은 좋은데. 리신 엄청 파밍만 하나봐 지금.
신의 종에 따라.
아, 라인을 또 밀어버리네. 아하. 아. 그걸 한번 보고. 좀만 더 밀어. 좀만 더. 좋아, 좋아. 싸워! 좋아, 좋아. 아, 갱을 이상하게 갔네. 뭔데? 놀라고?
어허, 좋았죠? 뭐야, 뭐야? 뭔데? 어허.
제압되었습니다.
그래? 토르비욘 또 형이 또 토르비욘 잘하지. 아, 이거 맞으면 안 돼. 아, 좋아. 샷 잡았죠. 아, 궁이 좀만 빨리 했었으면. 아하, 아깝다. 샷, 샷. 좋아, 좋아. 궁 터졌으면 바로 궁각 딱 살았는데. 아야, 아쉽다. 6렙이 안 돼가지고. 자, 이러면은 개이득이죠.
암흑이 없이는
피오라. 이럴. 탑을 한번 내가 탑을 커버해야겠네. 이러면. 아니, 이득 보면 이제 빠지자. 이득 보면. 잠깐만. 어허. 어허.
슈리가
아니, 이득 보면 빠지자. 우리 얘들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득 보면 빠져야지.
제압되었습니다.
어허. 좋아. 충답게 살았죠. 잠깐만. 바로, 오케이. 바로 가야지. 오케이. 어허. 하나, 둘, 땅. 좋아. 와드 싸움이 치열하군요. 어허. 그러니까 쓰레쉬가 완전 아까 전부터 보니까는 전투 본능이던데? 아까도 엄청나게 밀어붙이더라고. 자신이 그러니까 이게 근데 원딜이 따라주면은 진짜 좋은데 원딜이 또 안 따라주면은 힘든데. 어허. 피오라? 또 한번 빼주러 가야 되는데. 그러면.
저들의 죽음이 가깝구나.
어허, 리신. 리신, 리신, 리신. 레드 먹나? 레드 먹었고. 리신 위에 top이 있어. 나도 따라간다. 아니야, 아니야. 리신 나한테 못 올 거야. 지금 오면 그냥 콩.
멸망할
와, 와. 와, 와, 와봐. 헤, 좋아요. 헤헤, 좋았죠? 네, 게임 뺍니다, 뺍니다, 뺍니다. 빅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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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빅토르 와요, 빅토르. 네, 피업 한번 하고요. 갑니다. 고고싱. 좋아요, 좋아요. 늦었죠? 늦었죠? 4. 오이씨, 뭐야, 얘. 잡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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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와우. 아하. 갑시다. 갑시다. 좋아요. 아니, 리신이 이제 나한테 오면 그냥 뚝배기 맞으니까 못 오거든. 잠깐, 이거 이렇게 죗불 가지고 이제 광휘의 검 가지면 됩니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자,
내 인내심을 시험하려
Bottom, 그런 것 같은데, 그래도 조금 딸린도 괜찮다. 그러니까. 아, 와우, 쓰레쉬 일부러 맞아준 건가 저거? 와, 공 제대로 들어가긴 했는데 못 잡네. 그러니까 저거 했으면 잡았는데. 아, 아쉽다. 그렇죠. 아이고, 못 넘었네. 존나. 그럴 때 핑화를 사는 이유가 있죠. 와, 뭐야. 올라고? 와, 와. 올라와. 뭔데? 좋아. 야, 쿵쾅! 뭐야? 와, 이거 아깝다! 아! 근데 애들 왜 다 가버리지? 잠깐만. 어허. 근데 야, 우리 애들. 아, 아쉽네. 아쉽다, 아쉬워. 뭐 아쉬운 대로 가야지. 아쉬운 대로 가야지. 잠깐.
파헤쳐서 안 될 것들이 있는
자이라. 미드. 아, 진짜 우리 반반이다. 진짜 반반이다. 자, top 커버를 할 테니까.
결코 끝나지 않는
쟤네들 아무리 브론즈여도 센 건 알 거야. 이거.
위로 올래? 우리 한번 잡을래? 잠깐, 아, 못 왔나? 그러니까, 아직 봐볼까? 돌거북은 내 건데. 돌거북 내 건데. 아, 잡나요? 오, 나 궁 12초인데. 어허. 안 맞았죠. 어허. 리신 나 차면 큰일 날 텐데. 어허. 아쉽다. 아하, 그만. 억울한데. 그니까. 까비다, 까비. <laughs> 잘 찾네. 잘 찾네. 그니까 우리 역으로 다 잡을 수 있었는데. 아, 난 바위게를 먹을 거야. 오케이, 좋아. 좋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리신은 지금 나한테 지금 꿈쩍을 못하는데, 저거. 자이라 블루? 어허. 안 먹으면 내가 먹어야 해. 이런 거는 빨리빨리 대답을 해줘야지. 다, 미드. 저 일부러 맞아준 건가? Top 다시 간다. 잠깐만. 오케이. 좋아. 이래서 바위게를 먹는 겁니다, 바위게. 난 바위게 사랑해. 저거 먹으면 시야를 밝혀주니까 그냥 와드 안 깔아도 뭐 상대방이 지울 수도 없어. 그래서 엄청 바위게가 좋은 거야. 바위게를 먹는 거야. 그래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잡나요? 좋아.
더블
용타임이다. 얘들아, 용타임. 용 먹자. 피오라 먹고 리신 오면 그냥 내가 어차피 난 또 강타 싸움 잘하니까. 좋아. 좋아, 좋아. 지렸죠.
좋아. 가죠!
전장의 지배자.
좋아. 안녕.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잡으면 죽는 거야, 너희들.
파괴했습니다.
아, 좋아, 좋아. 네, 좋아요. 리신 죽었으니까 먹어야 되나, 내가?
귀찮은 존재들은 무덤으로
바위게를 한 번 더 먹죠, 저는. 넌 그거 먹어, 난 바위게 먹으려니까. 혹시 뭐, 그래. 그게 나. 안전하게 해야 되니까. 정글 차이죠? 걔 잘한대, 너 보고. 너 보고 잘한다는데? <laughs> 스택입니다, 이게 바로. 어허, 여기 44만 점도 있습니다. 약간. 어허, 돈이 너무, 너무, 너무. 그렇죠. 와, 나서, 이거 정글 차이죠? 아무리 봐도 정글 차이죠. 그것도 맞죠.
그릇된 약속
아하.
누가 버릴 수 있
2, 1, 0, 쩌. 어허, 리신. 리신 저기 있나 보네. 아이고야, 리신은 그냥 여기가 지옥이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 아이고야. 찢어지네요, 찢어져. 찢어지네요, 찢어져. 잠깐만.
수백 년
<laughs> 저거 엄청 오래 써먹네?
있어.
그래? 야, 우리 바론각 아니냐? 바론 가고 싶은데. 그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 근데 뭐 밀어도 좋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이구야. 천천히 합시다. 하나, 둘, 셋, 넷. 나 온다. 너 여기 오면 안 돼, 너! 와유, 너 여기 오면 어디라고 여기로 와. 미안해. 와드 하나 깨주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날뛰고 있는 거 만드는 거 같은데. 어허. 뽕뽕뽕뽕뽕뽕. 큰일 나네. 진짜 피해 바다가 되겠다. 이거는 지금. 야, 원래 근데 저기 뭐냐, 쟤 잘했지? 빅토르 어땠냐? 좀 했냐? 빅토르? 빅토르, 빅토르, 빅토르. 그래. 와, 피오라 또 죽네. 피오라 또 죽어. 네. 와, 이런, 이런, 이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바 떨었네요. 어허, 오바 떨었네요. 잠깐만. 그래, 이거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쭉? 와, 이것도 잡았네? 와, 그래. 하나 더? 와, 야, 그거 왜 이렇게 길어?
전장의 지배자
야, 이건.
입니다.
어허. 어허. Top은 마스터 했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Top은 마스터 했지. Top 갔다가 미드도 정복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서포 갔다가 지금 정글 가는 지금 그런 상황이야. 뭐야 이거. 빅토르 그냥 포기했는데? 영혼 팔았는데? 어허. 나도 존야를 가볼까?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바로 바로 바로! 이거는 지면 이상하지? 바론 각인데?
그래, 오는 거 잘라도 되고. 솔바 할까? 솔바 해도 되겠다. 피업이 아주 잘 된다, 잘 돼. 눈치채도 못 오죠? 랄라. 이야, 쓰레쉬가 먹었네. 큰일 났습니다. 이제 정비하고 오면은 그냥 다 아시죠?
전쟁의
아시죠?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한번 밀어! 잡아! 잡아 당겨! 나도 옷이 하나 먹자! 와! 먹었다. 아마추? 와우.
포탑을 파괴.
얘들아, 오면 죽는 거야. 아하, 이걸? 후가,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운이 좋다, 에? 피업이나 해야겠다. 피업이나 해야겠어. 어잉, 어잉, 어잉? 너 그냥. 야, 더 주고. 좋아! 빵! <laughs> 이겼습니다. 이겼습니다. 캐리.